공연을 시작합니다.
착한 아이는 말.
운을 좀 시험해볼까?
시간 좀 아끼자고. 응, 같이 덤벼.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말한 건 지켜.
좋아해, 합주.
편법은 쓰지 마. 조심!
두렵지 않아. 느려.
교육 시간.
넌 안 돼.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아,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으, 으, 으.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교육 시간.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으차! 승리는 정해졌다.
아. 올인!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두렵지 않아. 느려.
올인!
계속 사석을 다닐 거야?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샷! 승리는 정해졌다. 준비됐어. 더 있을 수 있겠어?
한판 놀아보자고.
잃고 얻는 건 당연해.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덤벼, 오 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오늘 밤 영혼이 물결, 메아리.
알아서 자멸하겠군. 두렵지 않아.
교육 시간.
연한
올인!
규칙을 어기다니. 어? 협정 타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승리는 정해졌다.
Feel the fire. The key to where my trust begins. Join my dream, it's just.